좀 더 커야 돼.
가볍지? 아, 고마워.
그래서 달라진 점이
살 좀 빼요, 살 좀.
아, 아 근데 지금 좀, 좀 빠진 것 같긴 한데 전에 그 우리
저요? 아, 무중력 같아요? 그거 맨날 맨날 무게가 달랐다니까요. 진짜 밥 먹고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았어요, 무대.
아, 뭘?
어?
아니야, 이번에 다 가벼워졌어. 요즘 운동해가지고.
아, 한, 한번 해볼래요? 무슨 것 같아?
한번 해봐봐. 은우가 몸무게를 한번 그때와 비교를 한번 해주세요.
맞아요.
측정기. 간이 간이 몸무게. 자, 고!
<laughs> 잠시만 힘들어.
가벼워졌지?
어때요? 비슷하네. 더, 더 무거운 거 아니야?
어. 어.
아니야, 형! 형, 형 무거워졌는 게 당연해. 형 요즘 운동하고 있다며. 아니, 그러니까 엠제이 형이 운동을 요새 좀 하고 있더라고요.
그래, 근육 생긴 걸로.
예.
그래.
그 자기 말로 맨날 자기 좀 이렇게 커진 것 같다고 몸이 그러는데.